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로마 황제의 처벌이 무서워 자결하려고 했던 간수를 말리고 도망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망가지 않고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며 세례를 베풀었던 바울 일행은 다시 감옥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도망가도 됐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들은 도망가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간수가 처벌을 받을 일이 생기지 않기 위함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날 상관들이 바울 일행을 놓아주라고 이야기하자 바울은 기다렸다는 듯이 간수에게 자신의 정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자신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치안관들이 자기들의 정체를 확인도 하지 않고 공공연히 때리고 감옥에 가두는 행위를 벌였으니 치안관들이 도로 와서 자기를 꺼내야 한다라고 말입니다. 생각해보면 조금 황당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왜 바울은 자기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을 치안관들에게 끌려갈 때 말하지 않았을까요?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관리들이 치안관들에게 이 이야기를 말하고 치안관들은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광대한 로마 제국은 세 계층의 백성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종, 외국인, 그리고 로마 시민이었고, 로마 제국의 영예로운 백성인 로마 시민은 로마 제국의 어디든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고 정당한 재판 절차 없이는 매질이나 구금을 당하지 않았기 때문이며 심지어 어떤 고문도 당하지 않을 수 있었고 만일 본인이 원할 경우에는 로마 황제에게 직접 재판을 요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규정을 어겼을 경우 그 죄가 매우 엄중하게 다뤄졌기 때문에 바울의 정체도 모르고 바울에게 매질을 했던 치안관은 큰일이 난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지요. 결국 치안관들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빨리 다가와 좋은 말로 권하며 용서를 요구하고 이 성읍에 바울과 바나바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속히 자리를 뜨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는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위로하고 자기가 갈 길을 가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먼저 바울을 생각해 봅시다. 그는 왜 로마 시민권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밝혔을까요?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였다는 사실을 미리 드러냈다고 가정해 봅시다. 바울은 일단 매질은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믿는 복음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강력한 사람들이 숭배하는 종교라는 인식이 생겼을 것이고, 그런 인식은 타지에서 유대인 출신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복음에 들어가기 어려운 문턱이 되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주장하며 그저 귀신을 쫓아냈을 뿐이라고 가정한다면 당시 빌립보 이방인들에게 바울은 종교의 힘으로 남의 사업장에 횡포를 놓는 것에 대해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않는 종교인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임에도 불구하고 빌립보에 있는 유대인들 그리고 빌립보에 있는 이방인들 모두에게 효과적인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당연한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고 굳이 맞지 않아도 되는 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바로 그들 모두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함, 위한 것이죠. 때때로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상황 속에서 내 권리를 주장하고 싶은 욕구가 들기도 합니다. 복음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내 권리를 포기해야 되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물론 비합리적이고 비효율적이고 비이성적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는 그 행위가 한 영혼이 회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때로는 내가 가진 권리를 내려놓는 것을 과감하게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설령 내가 당연히 누려야 하는 권리를 내려놓아야만 하는 상황을 마주한다 할지라도 주님을 위하여 기쁨으로 당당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